고민되네.
아, 소환 카드구나. 아, 쟤네 왜 생겼지? 기억이 말랑말랑하네.
이거는 스택이 3개가 덱이 있기 때문에
어휴, 쌀쌀하다 여기. 아, 뭐야, 진룡이야?
엔드.
진룡이네. 아, 끔찍해. 저런 덱을 쓰다니 사람이 아니야. 일반 소환시
효과가?
덱에서 몬스터 서치.
몬스터 서치한다. 서치까지.
그리고요.
그 링크 몬스터가 함정 효과 발동했을 때 내 함정도 포함이.
어느 게요?
그 함정 효과 발동하면 덱에서 뭐 충원만 가져온 거 아니야?
아, 당연하죠.
근데 그 함정이 내 거도 포함이.
당연하죠.
아, 그럼 여기서 써야겠구만. 부활 발동 시.
효과가?
상대 턴에 어드밴스 할 수 있다.
아, 예.
부활 제무조. 부활 효과.
네.
나 파괴.
근데 알아두셔야 될 게 일반 함정만이에요. 얘 지속이라서 해당 없어요.
사람이 말이야. 저렇게 말을 짧게 하시네.
아니, 그렇게 물어봐 놓고 짧게 물어보셨으니 짧게 대답하죠.
여기다 소환. 하세요.
아, 양심이 없는 사람 계속 꺼내셨네. 엔드.
스택까지.
하세요. 마음껏 하세요.
2300 어택.
아, 받을게요. 사람이 아니야, 양심이 있어야지.
Command.
요.
하세요.
아, 뭐야 이거. 일반 소환 시 이거 지금 소환하고 그거에 체인 건 거죠.
효과 발동의 체인.
아, 그러니까 효과 발동이.
효과가 상대가 몬스터 효과 발동했을 때
몬스터인가? 아, 몬스터구나. 아, 앞뒤를 거꾸로 해석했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타이프에 사장이 두 명인데 어떻게 그럼? <laughs> 자기가 해야지. 이자까지 땡겨.
아,
상관없어요.
공공도 못 잡았고.
아, 나는 1등 하면 내 돈 주고 쓰면서.
200켜지.
개꿀. 아니야, 1등 하면 나 뭔지 모르겠지만 저기 누가 지원해주는 1등 상품 있다고 저거 먹으러 가야 된다고.
이거 56들어. 대체포도 없네.
개꿀잼.
엔드요.
여기 배틀놀이 거임?
아,
네. 와, 그러게 이 형이 왜 평일날 피아노 들고 나오냐, 씨발. 오랜만에 보네 진짜.
아, 저거.
맨날 맨날 열차 들고 헤헤 나 탔지. <laughs> 그만 웃으면서
아, 2100.
맨날 오니까
하세요. 하세요. 다 하세요, 그냥. 네. 아,
뭐?
이거요? 네. 아, 양심 없어, 양심이.
지성이가 그래서 사도로 따라다녀. 그래서 상품이 나왔는데. 가위가위보. 먼저 할게요. 아, 제발.
소환
아! 아! 4세트 턴엔드.
하세요.
존나 웃겨. 1번짜리 끝나고 4세트 턴엔드.
2000, 2200.
나도 몰라, 씨.
돼요.
사도로 와서 턴엔드.
스킬에서 효과 무효.
아,
심판으로
하세요.
나 이렇게 할 거야.
하세요. 하세요. 저놈의 시드 진짜.
아, 그냥 이거 말고 토큰 두 개에서 이걸로 할게요.
잠시만요. 이건 제외.
뭐야, 이건?
그냥 1400짜리 찌르링.
일단 두 번만 링카초 템포 3개.
네.
공격 선언
수정 이상 템포 3개.
아, 받을게요.
이게 다른 신분의 경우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쟤인데 이거 물어봐야
1400 어택 시?
리플레이.
수량 몇?
300.
죽어. 1400 어택 시?
맞을게요. 아, 사람이 말이야. 양심이 있어야지.
엔드.
마음대로 봤으니까 제가 칠게요.
양심이 없어, 양심이. 저렇게 양심이 없는 짓을 하고도 사람이
아, 저 신분 있어요?
엔드.
유지하던데? 수력이 둘 다 낮네. 1400 어택 시?
하하.
몇임?
2000.
겁나 높네, 씨. 전에 끝내려고 했더니만. 1400 어택.
400.
엔드.
드로우. 아으, 아으, 죽어. 나가 죽어. 빨리 나가 죽어. 빨리 가요. 아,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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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와, 진짜.
안 하는 김에.
아, 다시 뽑고 싶다.
하세요.
다시 뽑고 싶다. 다시 뽑고 싶다. 다시 뽑고 싶다. 하세요.
스탠까지.
하세요.
역전 발동시.
아, 하세요.
아, 존나 춥네.
아, 양심이 없네. 또 저런 걸 가져오네.
세트 시?
네, 하세요. 갔어요?
네.
진성. 이건 갔어요?
간 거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안전방어 그건데. 아, 안전방어 가자, 씨.
뭐예요?
여기까지. 우선 우선권 저한테 있기 때문에
네.
두 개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무지 가서 발동하는 건데? 필드만 먹잖아.
하세요.
두 개 파괴할게요.
네?
마음 두 개 파괴. 마함 두 개 파괴. 오케이, 오케이.
메인 2. 메인 2.
아유, 어차피 들어갈 건데.
올라가.
아직 끝나지. 뭐 이거 있잖아요. 그냥 가요, 가.
End 700 데미지.
Draw.
아니 이것만 쓰면 거의 무적이라서.
End.
Draw 하자마자 700 데미지. 세트하고 공격. Turn end.
End. 아, 잠시만요. End가 아니라. End.
Draw 하자마자 700 데미지. 다 주속 마음입니다.
아, 그게 아니라.
마함 효과 안 받아요.
그렇죠. 하세요.
Turn end. Draw 하자마자 700 데미지. End. Draw하고 700 데미지.
아, 양심이 없구만, 양심이 없어.
공격.
양심이 없어.
Turn end 700 데미지.
하세요, 하세요. 다 하세요, 그냥.
Draw하고 700 데미지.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그냥.
공격.
하고 싶은 거 다 해가지고.
세트하고 end. Draw하고 700 데미지. 그냥 마음 효과 안 받아요. 그거만 알면 돼.
일반 소환시. 그럼 저 효과는 무효잖아요.
아니요? 먼저 나와 있는 쪽이에요.
써요?
그래.